여러분, 숨 쉬는 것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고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면 몸도 마음도 점점 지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폐활량은 줄고 피로와 불안이 쉽게 찾아오거든요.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호흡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숨 한 번 제대로 쉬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호흡은 우리의 삶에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매 순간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심장, 뇌, 근육, 장기 어느 하나 산소 없이 제대로 움직일 수 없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가슴 근육과 폐가 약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호흡이 얕아집니다. 이 때문에 피로가 쉽게 쌓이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혈압도 불안정해지고 수면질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정확한 호흡은 단순히 숨 쉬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 모두를 지키는 건강 습관입니다. 첫 번째 호흡, 복식 호흡. 오래전부터 동양 명상과 재활치료에서 사용돼 온 호흡법입니다. 폐 아래쪽까지 산소를 공급해 심장 부담을 줄이고 긴장과 스트레스도 완화해줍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편안히 앉거나 누워 배에 손을 올리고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걸 느껴보세요. 입으로 천천히 내쉴 때 배가 들어가는 걸 확인합니다. 하루 삼 분, 아침과 저녁에 틈틈이 해보세요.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 호흡, 사칠팔 호흡. 미국 심리학자가 소개한 호흡법인데 불안을 줄이고 잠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숨을 칠 초 멈춘 다음 입으로 팔 초 내쉽니다. 잠들기 전에 삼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호흡, 교코 호흡. 인도 요가에서 전해 내려오는 호흡법인데 혈압 조절과 마음 안정, 집중력 향상에 좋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오른손 엄지로 오른쪽 콧구멍을 막고 왼쪽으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왼손 약지로 왼쪽 콧구멍을 막고 오른쪽으로 내쉽니다. 이 과정을 반대 방향으로도 반복하면 됩니다. 하루 삼에서 오 분 조용한 곳에서 실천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일상에 적용하여 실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복식 호흡은 아침에, 사칠팔 호흡은 잠들기 전에, 교코 호흡은 하루 중 마음이 불안할 때 해보세요. 단 삼 분씩 하루 삼 회면 충분합니다. 호흡법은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시작한 삼 분 호흡이 내일의 활력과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숨은 우리와 늘 함께 있지만 제대로 쓰지 않으면 건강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오늘 배운 호흡법을 실천하며 몸과 마음 모두를 챙겨보세요. 작은 숨 한 번이 건강과 활력, 그리고 삶의 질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저희 백세펀치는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하루를 이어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함께 매일 조금씩 건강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